안녕하세요. 주린이의 그림일기 엉클케빈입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포트폴리오 점검 시에 투자 포트의 SPY 오십 퍼센트, 고배당주 오십 퍼센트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이 커서 그것을 줄이는 방법을 공부해 보자고 했었습니다. 우리가 지수 이티에프에 buy and hold 전략으로 투자를 하는 경우 과거 데이터로 백테스트를 해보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감당해야 합니다. 에스피아이, 에스피와이의 경우 복리수율로 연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한 매우 훌륭한 포트폴리오임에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은 사실 일반인들이 감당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줄이기 위해 여러 가지 시도가 있습니다. 먼저 자산 배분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들어왔던 영구 포트폴리오, 올웨더 포트폴리오, 그리고 채권을 일부 포함하는 포트폴리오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전략을 적용해도 절반 정도로 최대 하락 변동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포트폴리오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수익이 많이 들어, 줄어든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유지하고 변동은 절반 이하로 줄이는 방법을 검토하게 되었고, 그 결과로 절대 모멘텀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절대 모멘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개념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나 이 개념이 얼마나 파워풀한지를 포트폴리오 visualizer를 이용해서 백테스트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backtest는 포트폴리오 visualizer를 통해서 진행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먼저 그 모멘텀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적인 의미로 모멘텀은 특, 특정 자산의 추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 자산이 지금 상승 중인지 하락 중인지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실 이거는 가치 투자의 측면에서 보면 조금 다른 이야기죠. 어떤 자산이 특정한 시기에 특정한 가격은 사실 주어지는 모든 수치들로 결정이 된다는 것이 가치 투자의 생각이고, 그 경우에 그 가치보다 비싸면 팔고 싸면 사는 것이 가치 투자입니다. 모멘텀은 그러한 것이 아니라 이 자산이 지금 상승 중이면 사고 하락 중이면 파는 그런 추세를 따라가는 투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어, 사람에 따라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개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멘텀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상대 모멘텀과 절대 모멘텀을 이야기합니다. 절대 모멘텀은 자산의 추세가 자체의 성과와 비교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선택한 자산이 미국 주식이라고 할 때 미국 주식의 수익률을 보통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어, 국채 수익률과 수익률을 비교해서 그것이 초과 수익을 얻고 있는지 아니면 초과 수익을 얻고 있지 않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과 수익을 얻고 있으면 미국 주식을 보유하고 초과 수익을 얻지 못하고 있으면 미국 주식을 팔고 채권이나 현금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상대 모멘텀은 투자할 자산을 선택하기 위해서 두 개의 다른 자산의 추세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던 미국 주식인 경우에 국제 주식과 상대적인 추세를 비교해서 우위에 있는 자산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한 기간 동안 미국 주식의 수익률이 좋으면 미국 주식을 사고 국제 주식의 수익률이 높으면 국제 주식을 사는 것입니다. 절대 모멘텀과 상대 모멘텀은 각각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 모멘텀인 경우에는 우리가 기준으로 하고 있는 자산의 수익률을 크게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단지 가장 큰 장점은 최대 하락률을 절반 이상으로 크게 줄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익은 크게 나지 않습니다. 상대 모멘텀은 상승장일 경우에는 이익이 크게 나지만 하락장인 경우에 손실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대적인 이익은 극대화할 수 있, 있음에, 음, 극대화할 수 있지만 반면에 엠디디, 최대 하락 변동률은 어, 감소시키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전략의 장단점을 섞어서 하는 투자 전략이 듀얼 모멘텀인 것입니다. 상대 모멘텀과 절대 모멘텀을 섞어서 사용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상대 모멘텀으로 미국 주식과 국제 주식의 십이월 수익률을 비교해서 높은 자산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절대 모멘텀은 두 주식시장에 더 높은 수익률을 가진, 가진 주식이 지난 십이 개월 수익률을 미국 채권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결국 세계 자산 중 미국 채권의 수익률이 가장 높으면 채권이나 현금을 보유하고 주식의 수익률이 높으면 미국 주식과 해외 주식 중 더 높은 수익률의 주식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승기일 때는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좋은 자산을 소유하게 되고 하락장일 경우에는 주식을 팔고 채권이나 현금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상승장에서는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하락장에서는 엠디디를 최대 하락률을 줄일 수 있게 되는 그것을 듀얼 모멘텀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게리 안토나치의 듀얼 모멘텀 투자 전략이라는 책에 자세히 나와 있고 이 책은 얼마 전에 구입해서 제가 지금 읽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추가로 더 나눌 이야기가 있으면 거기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전체적인 개념을 커버하고 기술적으로 설명하기에는 제 범위를 넘어서고 있고요. 어, 뭐 차트나 기술적인 분석 뭐 이런 것을 또 이야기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어, 단지 지난번에 제 포트폴리오를 점검했을 때 변동이 너무 커서 수익률은 유지하고 변동을 좀 절반 이하로 줄이는 방법을 하나 찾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절대 모멘텀을 찾아보게 되었고 오늘 그 부분에 대한 것을 어, 포트폴리오 visualizer를 통해서 backtest를 해서 어떤 조건이 가장 좋은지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다시 포토, 포트폴리오 visualizer로 돌아와서 어, 우리가 절대 모멘텀을 실험을 해보려면 Tools로 들어갑니다. Tools에 들어가면 어, 제일 아래쪽에 마켓 타이밍이라는 항목이 뜨는데요. 거기서 Market Timing Models를 누릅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우리가 이 화면에서 어, 값들을 설정을 해서 절대 모멘텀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화면의 가장 위에 보면 일 번 타이밍 모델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모멘텀 전략을 사용할 것이냐 하는 것이죠. 우리는 dual momentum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어, time period는 year to year로 할 것이고 start year, end year는 어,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되어 있습니다. 시작하는 자금은 만불로 되어 있고요. Cash flow 없고 ticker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market asset을 선택하는 것인데 우리는 S&P 오백 인덱스인 에스피와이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Out of Market Asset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절대 모멘텀에서 하락 추세일 경우에 어떤 자산을 들고 있을 것인가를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Cash를 들고 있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Performance Period는 Single Period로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고요. Timing Period는 어, 일단 디폴트로는 십이 개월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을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다 변경하면서 어, 가장 최적인 타이, timing period를 선정을 해볼 것이고요. 이 각각에 대한 어, backtest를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 보면 trading frequency라고 하 는 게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얼마 만에 한 번씩 이 내용들을 체크를 해서 필요하면 trading을 진행할 것이냐 하는 것이고요. 이거는 한 달에 한 번씩 진행하는 monthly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run test를 누르면 순식간에 실행이 됩니다. 쉽죠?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 이번 페이지는 에스피와이의 십이 개월 절대 모멘트 실행 화면입니다. 어, 최대 변동률이 에스피아이를 그냥 들고 있는 경우에는 오십 점 팔공 퍼센트인데 이것이 십구 점 사삼 퍼센트로 절반 이하로 감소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CAGR, 이거는 복리 수익률입니다. 십 점 칠육이고요. 에스피와이가 이것이 어, 절대 모멘텀 십이 개월을 적용하는 경우에 오히려 증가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래프에는 이렇게 나타나는데 실제로 하락하는 경우에 저희가 현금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flat하게 가게 되고 그 이후에 증가를 하게 되면 어, 최대 변동률이 minimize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절반 이하로 줄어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CAGR 복리 수익률이 십이 개월인 경우에 크게 나왔는데 뒤에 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진행을 해보면 일반적인 현상은 아니고요. 기본적으로는 비슷하거나 조금 낮게 나오는 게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이제 time period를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로 변경시켜서 평가를 해 보았습니다. 왼쪽부터 한 달, 세 달, 여섯 달 절, 절대 모멘텀을 적용해서 얻은 결과입니다. 모든 경우에 최대 변동률 엠디디 값은 SPY 오십 퍼센트에 비해서 절반 정도의 수준으로 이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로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어, 복리 수익률은 칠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 어, 약간 기간에 따라서 편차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결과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구간의 결과로 어, 같은 조건인 경우에도 구간의 범위를 변경하면 값들이 좀 다소 달라지게 되고요. 그래서 이 조건에서는 십이 개월이 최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어, 어느 구간이 최적인지 결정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어느 구간에서는 한 달짜리 절대 모멘텀 결과가 좋고 어떤 경우에는 뭐 일 년, 어떤 경우에는 육 개월, 어떤 경우에는 삼 개월이 가장 좋은 그 변동률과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사실 그때그때 명확하게 결정하기 어렵다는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각각의 경우를 다 포함을 하는 그런 그 절대 모멘텀 전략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것이 또 좋아지냐 하면 어, 한 가지 time period로만 저희가 절대 모멘텀을 진행을 하게 되면 추세가 변동되면 가지고 있던 주식을 모두 팔고 현금화하거나 어, 채권을 사야 되고, 추세가 다시 변동이 되면 모든 현금을 일시에 또 주식을 사야 되는 좀 다소 극단적인 매매가 일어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심리적으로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을 웨이트를 주고 섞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평균 모멘텀 전략이라고 합니다.
포트폴리오 Visualizer에서 평균 모멘텀 전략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 Performance Period 라고 되어 있는 것에서 Single Period에서 Multi Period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러면 Timing Period가 이렇게 다섯 칸으로 나타나게 되면 우리가 한 가지 이상의 Time Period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까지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어, 이번에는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십이 개월을 다 선택을 하고 각각의 웨이트를 이십 퍼센트씩 동일하게 주는 것으로 해서 run test를 돌리면 backtest 결과가 나옵니다. 이 경우에 엠디디는 이십일 점 팔사 퍼센트, 씨에이지알은 십 점 이육 퍼센트가 됩니다. 살펴보면, 어, 에스피와이가 가지고 있는 최대 하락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 비해서는 절반 이하로 줄어있고 씨에이지알도 십 점 칠육 대비 십 점 이육 정도면 뭐 충분히 훌륭한 결과로 생각이 됩니다. 앞에서 같은 구간 진행했던 십이 개월 절대 모멘텀 대비 엠디디가 다소 크고 수익이 조금 작긴 하지만 이거는 특정한 경우에 한한 것이고 전체적으로, 어, 기간, 각 기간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다섯 개로 나눠서 평균 모멘텀 전략을 사용을 하면 요 값에서 실제로 변동이 크지 않을 것을 기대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좀 더 심리적으로 편안한 투자가 가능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모멘텀과 절대 모멘텀의 개념을 알아보았고 여러 시간 주기의 평균 모멘텀 전략까지 백테스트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검토했던 에스피와이와 고배당주로 연말까지, 어, 견디기로 했던 포트폴리오에서 이 평균 절대 모멘텀을 추가하면 엠디디 감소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실제로 계속 상승 중이면 사실은 변경할 내용은 없지만 안전장치를 했다는 심리적인 측면에서의 개선 효과가 더 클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올 연말까지 진행을 해보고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